신부 조설아 양의 엄마 정현미입니다. 설아야, 사랑하는 내 큰딸. 너를 낳아 키운 삼십삼 년이 긴 것 같기도 하고 하룻밤 꿈만 같기도 해. 동생을 셋이나 두게 하다니 항상 미안했어. 언니, 누나로 언제나 양보만 하고 학교 다닐 때 지원도 많이 못했어. 진심 미안해. 하지만 나중에 형제 많아서 좋은 점도 분명히 있을 거다. 한규민, 내 사이. 볼수록 인간미 넘치는 따뜻한 사람 같아서 더없이 든든하고 흡족해. 너희 둘이 연애 기간이 길어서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겠지만 결혼 생활 하다 보면 실망하고 미울 때도 있을 거야. 그럴 땐 상대를 급하게 바꾸려고 하지 말고 가만히 기다려줘. 그러면 스스로 깨닫게 돼 있어. 이젠 우리 품을 떠나 새로운 인생을 찬란하게 펼치길 두 손 모아 응원한다.
One look is all it took for me to get a little closer, babe. One kiss is all you did to make me fall in love. One heart shot in the dark made you take a big chance and see. One moment I was hoping you would fall for me, eyes wide open.
To me, this is heaven. I don't need a lot of anything if I have your love. No money, no fancy things could replace all the hurting, the loving, and all that's in between. If I have you, my love, I don't need anything. I don't need anything. One word is all I heard for me to say it right back to you. One feeling kept me dreaming of all we could do. Eyes wide open. To me, this is heaven.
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. 언제나 당신이 옆에서 기대어 쉴 수 있는 이해와 포용을 지닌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
남편의 관심사도 함께 알아가며 늘 대화가 끊이지 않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결혼 후에도 아내의 꿈과 목표를 존중하고 응원해 주겠습니다.
남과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남편을 존중하고 지지해 주겠습니다.
내 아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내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알고 살겠습니다.
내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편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 알고 살겠습니다.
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육일 신랑 한규민,
신부 조설아.
Anything if I have your love, no money, no fancy.
어, 우리 아들, 우리 그리고 신부 설아, 남녀간에 만났으니까 오붓하게 알콩달콩 잘 살길 바란다. 그리고 둘 다 사랑해.
규민아, 설아야, 결혼 축하해. 재밌게 살아.
잘 살아라. 축하한다.
싸우지 말고 축하한다.
사랑해.